폴란드가 한국 전차의 유통 허브로 폴란드 생산 K 투 전차, 슬로바키아의 수출 준비. 중국 텐센트 뉴스에 게재된 기사와 중국 네티즌 댓글 반응 번역입니다. 최근 폴란드와 슬로바키아는 바르샤바에서 국방회담을 갖고 몇 가지 방산협력 의향서를 공식적으로 체결했다. 그중 가장 눈여겨볼 만한 내용은 슬로바키아가 향후 폴란드에서 라이센스 생산될 한국의 K 투 전차에 관심을 표명한 것이다. 비록 슬로바키아가 아직 도입을 확정지은 것은 아니지만 이는 한국이 라이센스 생산 방식을 통해 폴란드를 유럽 군수시장의 유통 허브로 만들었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한국 무기가 유럽 시장으로 확장하는 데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된다. 이번 합의는 브와디스와프 코시니아 카미슈와 폴란드 국방장관과 로버트 칼리낙 슬로바키아 국방장관이 서명한 것으로 총 네 개의 분야를 포함하고 있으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다. 첫째, 폴란드제 피오룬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 구매. 둘째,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공동 생산. 셋째, 슬로바키아제 포탑을 장착한 로소막 보병 전투장갑차 공동개발. 넷째, 폴란드에서 라이센스 생산된 한국의 K 투 흑표전차 구매. 실제로 슬로바키아는 지난해 백사 대의 차세대 주력 전차를 구매한다고 선포한 바 있다. 이는 기존의 티 칠십이 엠 원 전차를 대체하기 위한 조치로 이전에 보유하던 약 삼십 대의 티 칠십이 엠 원 전차는 이천이십이 년 이후 모두 우크라이나에 공여되었으며 지금 슬로바키아는 사실상 운용 가능한 전차가 거의 없는 상황이다. 슬로바키아 국방부가 지난해 차세대 전차 입찰을 공고했을 당시 미국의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럼스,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에이 에잇, 그리고 한국의 K 투 흑표 전차가 주요 후보로 선정되었는데 세 가지 전차 중 레오파르트 전차가 가장 우수한 성능을 갖췄지만 가장 가격이 비싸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낮은 것으로 평가되었으며 미국의 엠 원 에이 투 전차는 적절한 가격의 공급도 원활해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었지만 결과적으로 슬로바키아는 한국의 K 투 전차를 선택한 것으로 보인다. 전문가들은 슬로바키아가 K 투 전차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로 인접국인 폴란드가 이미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있는 점을 꼽고 있다. 생산 라인이 가까우면 공급 비용이 크게 절감될 뿐만 아니라 후방 지원과 유지 보수에도 유리하기 때문이다. 올해 삼월 노르웨이 국방연구소의 국방 전문가인 카타지나 지스크 교수는 인터뷰에서 바르샤바와 브라티슬라바 간의 거리가 불과 삼백 킬로미터에 불과하다는 점을 고려할 때 슬로바키아는 서울이나 베를린 대신 폴란드에서 전차를 조달함으로써 단순 운송 비용만으로도 수백만 달러를 절감할 수 있을 것이라 지적한 바 있다. 그뿐만 아니라 슬로바키아가 주문한 K 투 전차는 최첨단인 K 투 피엘 모델로 예상된다.
폴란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한국과 총 구백팔십 대의 K 투 전차 도입 계약을 체결했으며 이 중 대부분은 폴란드 현지에서 조립하여 생산될 예정이다. 일 차 계약분인 K 투 기본형 백팔십 대는 이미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폴란드 국영 방산그룹이 소유한 군수공장에서 한국이 제공한 부품을 사용하여 조립을 시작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초부터 폴란드군의 인도가 이루어지고 있다. 폴란드제 부품과 추가 장갑이 포함된 개량형 모델 케이투피엘 전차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생산되어 총 팔백 대가 인도될 예정이다. 케이투피엘 주력 전차는 강화된 복합 장갑 패키지와 업그레이드된 사격 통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가장 중요한 개선 사항 중 하나는 드론 전투 능력의 강화로 드론 탐지와 드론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한 전자전 장비 등이 포함됐다. 기본적으로 K 투 전차 자체가 상당한 선진 설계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 폴란드에서 생산될 케이투피엘 전차는 유럽 내에서도 매우 뛰어난 성능을 갖출 것으로 평가된다. 또한 케이투가 갖춘 가장 강력한 경쟁력은 가성비이다. 케이투는 유럽의 최신형 전차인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과 대등한 성능을 보이면서도 상대적으로 경제적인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 또 한편으로 슬로바키아의 케이투피엘 구매 의향서 체결은 폴란드가 한국 무기의 유럽 시장 유통 허브로 변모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한국은 라이센스 생산 방식을 활용해 만리 밖에서도 꽃을 피우고 있으며 무기 수출의 분열 번식 전략을 실현함으로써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고 있다. 슬로바키아는 생산 라인 구축 비용을 부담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케이투피엘의 대당 단가를 약 천만 달러로 가정한다면 슬로바키아가 백사 대의 케이투피엘 전차를 도입하는데 십억 사천만 달러가 필요하다. 이 비용은 비교적 저렴하다고 볼 수 있지만 슬로바키아의 연간 국방 예산이 이십칠억 달러에 불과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여전히 큰 부담이다. 다른 한편 슬로바키아가 K 투 전차 백사 대를 도입하게 된다면 슬로바키아는 중유럽에서 손꼽히는 기갑 강국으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 오늘날 유럽 각국의 기존 기갑 전력은 대체로 낙후된 상태이며 대부분은 여전히 노후화된 레오파르트 투 에이포와 에이파이브 전차를 운용하고 있다. 게다가 상당수의 전차가 우크라이나에 공여된 상황이어서 일부 국가들은 아예 공성계 전략을 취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군수산업의 기반에는 민간 산업이 자리하고 있어. 한국은 자동차 제조업과 전자산업이 강하니까 군수산업도 당연히 뒤지지 않아. 우리도 최근에 산업이 발전하고 있지만 군민 융합을 더 강화하고 가능한 빠르게 첨단 기술을 군수 분야에 접목시켜야 돼. 외형이 곧 전투력이지. 확실히 한국 무기 디자인은 우리 것보다 좋아.
솔직히 인정해야 해. 한국 무기에 들어가는 일부 부품들은 서방에서 공급받고 있고 품질면에서 확실히 우리 군수업체보다 우수할 수밖에 없어. 우린 아직 더 노력해야 하고 군수 공급망, 인체공학적 설계, 애프터 서비스까지 전반적인 개선이 필요해. 어떤 면에서 우리보다 강하다는 건데? 내가 말한 건 부품이야. 예를 들어 우리가 태국의 잠수함을 판매하려 했을 때 태국은 우리가 복제한 독일 디젤 엔진을 거르고 정품을 고집했어. 또 다른 예로 우리가 태국의 상륙함을 판매했을 때 태국은 선체만 사고 나머지 모든 장비는 전부 자체 조달해서 설치했지. 왜 그랬을까? 이 사람 제대로 아는구만. 한국을 과소평가하지 말고 구매자들의 판단력도 얕보지 마. 그들이 선택했다는 건 성능이 확실히 좋다는 거야. 이스라엘처럼 생존 압박에 더해 종주국의 지원까지 받으니 당연히 남다를 수밖에 없지. 북한은 병력을 수출하고 한국은 무기를 수출한다. 유럽이나 나토와 같은 시스템을 쓰니까 상호 운용성이 좋아. 또 한반도의 특수한 안보 상황 속에서 자연스럽게 검증된 무기들이 나오는 거지. 이 전차는 생존력이 너무 낮아서 유럽 전장에서 사용하기엔 적합하지 않아. 전쟁이 나면 한국은 서방의 무기 창고가 될 테니 무조건 선제 폭격해야 해. 중국 거 사자. 저렴하고 품질도 좋잖아. 우리 무기가 세계 최고라면서 왜 아무도 안 사는 거야? 무기 거래량이야말로 국가 간 친밀도를 재는 가장 현실적인 기준이지.